밑줄 친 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골라보겠습니다. 짐이 몸소 1000명을 받아 크고 넓은 대업을 계승하여 자, 새 수도를 건설이라는 문구가 나오네요. 그런데 요사이 자금성의 봉천장 등, 여기서 자금성, 그쵸? 새 수도를 건설했고 자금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자금성은요, 자금성은 베이징에 있습니다. 그쵸? 지금도 있죠. 따라서 이 짐이라는 인물은 새로운 수도를 건설했다. 새 왕조가 아니라 새 수도를 건설했다라고 얘기한 걸 봤을 때 수도를 옮긴 인물인 것 같고요. 자금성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 자금성은 명 혹은 청대의 이제 황궁으로 활용이 된 그런 곳이죠. 따라서 이 짐은 명나라, 청나라 황제 중 한 명인데 수도를 옮긴 인물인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두 번째 보겠습니다. 짐의 생일을 맞이하여 방문한 여러 나라의 사신이 귀국하려 하니 예보에서 이들과 함께 자, 정화의 일행을 이라고 나옵니다. 이 정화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네요. 아, 정화를 파견한 황제이고 수도로 옮겼고 자금성과 관련된 인물이구나. 이러면 이제 답이 나오죠. 바로 누굽니까? 명의 영락제입니다. 이 명의 영락제 수도로 옮겼죠. 수도를 어디로 옮겼습니까? 난징에서 베이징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이 자금성이 베이징에 건설된 시기도 역시 바로 영락제 때죠. 명나라는 원래 건국 당시의 수도가 난징이었어요. 주원장이 난징에 명나라를 세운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명의 세 번째 황제인 영락제 때 수도를 옮긴 거죠. 영락제가 원래 자기 조카인 이 두 번째 황제 건문제를 쫓아내고 자기가 황제가 되죠. 약간 조선의 수양대군 세조와 비슷한 캐릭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세력 기반이 원래 북방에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세력 기반이 있었던 베이징 쪽으로 이제 수도를 옮긴 거예요. 그리고 베이징의 수도를 옮기기 전에 이제 자금성을 짓도록 이제 명령을 내린 거죠. 그래서 베이징, 자금성, 그리고 무엇보다 영락제 하면 가장 중요한 키워드죠. 바로 정화의 원정. 이런 걸로 봤을 때, 아, 밑줄 친 짐은 영락제구나. 근데 보통 영락제 문제는 수도 옮긴 거, 자금성, 그리고 정화, 이거 세 개 가지고 이제 보통 많이 나오는데 이 문제는 보니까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자료에 제시가 돼 있어요. 그러면 정답 선지로 나오는 게 이게 보통은 정화의 원정을 단행했다 뭐 이런 게 이제 보통 정답 선지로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 자금성을 건설했다 이런 게 보통 정답 선지로 많이 나오는데 그럼 도대체 뭐가 정답일까요? 그동안 정답, 영락제 문제에서 정답으로 잘 나오지 않은 그런 선지가 아마 답으로 제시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선지 1번입니다. 고조선을 멸망시켰다. 자, 이건 영락제가 아니죠. 고조선을 멸망시킨 인물은 바로 누굽니까? 한나라의 무제입니다. 그쵸? 한무제. 시기적으로도 기원전 108년이기 때문에 15세기 1400년대에 황제를 했던 영락제와는 시기적으로 꽤 차이가 나죠. 따라서 정답 아니고요. 이번에 변경에 도호부를 설치했다. 이거는 이제 특정 황제라고 딱 꼬집어 말하기는 애매하지만 일단 변경에 도호부를 설치한 나라는 당나라입니다. 당나라는 6개의 도호부를 설치해서 변방지방을 다스리게 했죠. 따라서 명나라 황제인 영락제와는 크게 관련이 없고요. 이 육도호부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베트남 북부 지역에 있었던 안남도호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번 보겠습니다. 베트남 북부 지역을 차지했다. 영락제의 업적 중에 잘 모르는 많은 학생들이 놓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3번입니다. 영락제는요, 베트남을 공격해서 베트남 북부 지역을 잠깐 차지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 베트남에서 독립운동이 일어나서 다시 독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차지를 한 거죠. 하지만 어쨌든 영락제가 베트남 북부 지역을 차지한 것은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에요. 이거 맞는 얘기예요. 이 전 교육과정의 동아시아사에서는 베트남 역사를 좀 더 디테일하게 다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베트남 역사 관련 얘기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명나라가 지배하던 베트남 지역에서 다시 이제 독립운동을 전개해서 베트남을 독립시킨 인물이 레러이라는 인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인물이 이제 후레 왕조를 건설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었어요. 이전 교육과정에서는. 근데 이게 이제 교육과정이 바뀌고 동아시아사 내용이 조금 약간 줄어들면서 그 내용이 좀 빠졌고요. 그래서 영락제가 베트남 북부 지역을 잠깐 차지했었던 요 내용도 조금 소략하게 다뤄지는 측면이 있었는데 어쨌든 요 부분도 같이 알아두시고요. 이 동아시아사가 조금씩 이제 문제가 어려워지는 추세다 보니까 이런 기존에는 답으로 혹은 문제에 잘 제시가 안 됐던 이런 내용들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같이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영락제 같은 경우는 이제 북방 원정도 했었고요. 북방 이제 몽골 원정도 하고요. 그리고 베트남 북부 지역도 공격해서 차지했었구나라는 거 같이 알아두십시오. 3번이 정답이고요. 4번에 왜 노국왕에게 금인을 하사했다. 이거는 누굽니까? 후한이죠. 후한. 후한의 광무제죠. 서기 1세기입니다. 기원 후 1세기. 그리고 5번에 티베트와 신장까지 영역을 확보한 인물. 이거 누굽니까? 바로 청나라의 건륭제죠. 그래서 청나라는 이 건륭제 시기에 가장 넓은 영토를 확보를 했고요. 이 청건륭제 시기의 영토가 오늘날 중국, 중화인민공화국이죠. 이 중국의 영토의 원형이 됐다. 뭐 정확히 100% 일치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비슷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문제 정답은 3번입니다.